간식만 주면 워윅은 뭐든 할 수 있어요.
이번 상대는 50이네요. 50도 워윅으로 쉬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또 전라인 다 창대창이기에 워윅이 활약하기 좋은 판 같아요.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bottom 바로 갈만하죠. 근데 50이 가니깐 바로 W 키고 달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아펠 진짜 너무 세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도 없는데 키아나가 무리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50 위치 찾아주고 50도 아랫동선 탈 거니깐 저도 빠르게 정글몹 정리하고 집 짓고 아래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플라인의 50 위치까지 확인된 상황. 침착하게만 하면 무조건 잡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50 위쪽인 거 아니깐 그냥 위로 빼도 문제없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직까지 노플이라 잡을만하죠. 침묵 때문에 Q꾹이 안됐네요. 어차피 궁을 맞췄어도 소라카 침묵에 끊어지기에 거리 좁히기용으로 궁을 사용한 거였는데 그래도 50은 유충을 준비 테니까 우리에게 턴이 한 번 더 있는 셈이죠. 레오나 이가 하필 소라카가 맞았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많이 불리해진 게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주도권이 없는데 용을 치고 있는 50, 이거 50 빈사의 궁까지 뺄만하죠. 심지어 우림 라이즈라 무조건 먼저 합류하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워윅은 저런 꽁kill들을 주워먹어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가 센 걸 이용해서 렉사이 킬각 노릴 거라 판단.
너희들은 괴물을 만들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플 아끼지 말고 빗망 빠르게 활용해서 빼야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50도 아래이긴 하지만 2대2 안 질 것 같죠.
학살 중입니다.
소라카가 top이기에 미드에서 아펠 혼자 받아 먹고 있을 거였기에 다이브를 치려고 했는데 이런 50쪽이 먼저죠. 워윅 Q는 airborne 상쇄 가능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벨이 혼자죠. 소라카도 top에 있는 거 확실히 확인.
전장의 지배자.
고립된 딜러에 항상 집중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즈 잘렸긴 해도 상대가 용칠 타이밍을 지연시켰죠. 아펠까지 없는 싸움 충분히 해볼만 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키아나와 50궁이 빠진 상황이란 그냥 다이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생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